롯데 스위트파크를 가봅니다. 체험은 무료이며 홈페이지에서 매월 1일 예약 신청을 해야 하고 경쟁률이 꽤나 치열합니다. 관람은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평일에만 진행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입구에서 생년월일 확인 후 사물함에 사물을 맡기고 대기 장소에 가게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여러 캐릭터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후기를 작성하면 선물도 준다고 합니다. 시간이 되면 안내하시는 선생님과 함께 열기구 영상관으로 들어갑니다. 선생님이 무척 재밌게 설명하셔서 아이들 반응이 좋았습니다. 약 5분 정도 영상부터 관람합니다.
터널은 처음이야. 어? 혹시 친구들 중에서 손 잘 안 닦는 친구가 있는 건 아니겠지? 이 소리, 친구들, 어디에선가 바삭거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
첫 번째 바삭마을입니다. 초콜릿에 만들어지는 과정을 간단히 설명 듣고 ABC 초콜릿도 즉석에서 선물로 받습니다. 초콜릿 만드는 원리도 배워보고 아이들이 4명에서 5명씩 직접 발로 뛰어 vibrating도 해봅니다. 그 외 아이들은 옆에 있는 카카오 열매를 만지고 냄새 맡고 게임도 하는 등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주변에 포토존도 많습니다. 빠르게 관람 진행이 이루어지므로 사진은 부지런히 찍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을에서는 유기농 주스를 선물로 주십니다. 사이다가 만들어지는 원리도 알아보고 직접 산성과 알칼리성 만드는 게임도 합니다. 그리고 유제품들 소개와 원하는 햄을 만드는 게임, 젖소 만지면 소리가 나는 체험 등을 합니다. 관람 공간이 크진 않으나 오밀조밀하게 구성돼 있고 1시간 내에 다양한 체험을 빠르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햄버거 만들면서 영양소를 체크하고 도넛 속을 통과하며 아이스크림 맛을 확인하고 대형 스쿱을 들어올려 보기도 합니다. 식품연구원 분과 함께 제품을 만드는 원리도 살펴보고 직접 영상으로 3개의 제품을 만들어 보기도 합니다. 매번 코너가 끝날 때마다 이렇게 여러 롯데 식품들을 선물로 주십니다. 제로 젤리는 아직 미출시된 상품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자일리톨의 역할을 알아보고 직접 만져보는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롯데 자일리톨과 함께 충치균을 물리치는 게임을 하면 끝입니다. 장소를 이동해 뮤지엄엘이라는 공간으로 가면 롯데에서 출시한 다양한 제품군들 전시가 있습니다. 전시 관람을 모두 마치면 과자 박스를 선물로 받게 됩니다.